아름다운 소리, 한편의 시가 마음을 움직이는 방송, 한국문협방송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자 윤구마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것은 봄의 마음이겠지요. 봄처럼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공이오 한국문협방송 개국을 기념하여 김호운 이사장님의 인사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한국문인협회 이사장 김호운입니다. 오늘 우리 한국문협방송을 개국합니다. 창립 육십오 주년 맞는 이천이십오 년 한국문협방송 큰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 회원님들과 또 독자님들, 또 우리 모든 문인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훌륭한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공이오 한국문협방송 우리가 첫 문을 열었는데요. 좀 설레이신가요?
어, 그럼요.
뿌듯하시죠?
어, 뿌듯하기도 하고, 예, 감개무량합니다. 예.
요즘 굉장히 바쁘시죠?
예, 예.
어떻게 보내시는지요?
어, 그래요. 이제 우리 식구가 만 육천 명인데, 예, 예.
만 육천 명.
그래서 통상 업무를 해야 하고, 또 대내외적으로 우리 문학을 위한 여러 행사도 또 해야 되고, 써야 됩니다. 예.
우리 이제 문협방송이 첫 문을 열었잖아요.
예. 네.
그래서 한국문인협회가 어떤 곳인지 간략하게 소개해 주세요.
음. 예. 뭐 말 그대로 문인협회니까 음. 문인들이 모인 단체입니다. 시, 시조, 수필, 또 소설 등 해서 열 개 우리 문학 장르의 다, 회원들이 모인 단체죠. 예.
열 개의 장르 회원이 만 육천 명이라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거기에 수장이시잖아요.
네.
제이십팔 대 앞을 보면 내가 가야 할 길이 보이고 뒤를 보면 내가 걸어온 길이 보이더라, 이런 말처럼 어떻게 걸어오셨고 또 어떻게 걸어가실지 궁금해요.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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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우선 저는 이제 문인이니까, 어, 지금까지 이제 열심히 또 문학 활동을 해왔고, 음. 또 그런 과정에 문학을 하면서 얼마나 또 힘이 드는 부분, 또 우리 사회나 정부나 모든, 어, 분들하고 서로 협업하는 그 아쉬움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우리 전체 문인들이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그, 그런 말하자면 고민을 많이 하고 있죠. 예. 음.
문인들이 놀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신다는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래요. 이게 이제 왜냐하면, 음, 저 개인적인 활동도 물론 그렇다고 하지만, 우리 문학으로 보더라도, 어, 올해, 에, 이십일 세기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좀 새로운 변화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지금까지는 이 활자를 중심으로 한 문학 활동을 해왔다면 앞으로는 여러 미디어, 어, 사회가 요구하는 문명을 함께 이용하면서 하는 문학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변화를 하는 그 기점에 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어떻게 보면 음. 한국문협방송의 의미, 음. 비전으로 생각해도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 좀 더 첨가해서 우리 한국문협방송의 의미와 비전 조금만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음. 예. 음, 우선 이제 독자와 창작자가 소통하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음.
아, 물론 이제 작품을 통해서 만나지만 작품 외적인 여러 부분, 그 작가의 현황, 또 서로 인터뷰하고 작품, 작품 활동을 하는 모습, 이런 부분도 독자와 공유를 해야 합니다. 음. 어, 그 다음 또, 어, 여러 지역에 흩어진 우리 이 창작, 우리 회원들이기도 하고 문인들인데요. 이 여러 문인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또 공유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공유한 부분을 이 방송을 통해서 매우 용이하게 예, 이룰 수가 있거든요. 바로 그런 부분에서 이 방송이 큰 효과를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회원들과 소통하고 공유하고 소식을 전하고 또 홍보하고 음.
음, 네.
그러면 주인은 회원들이겠네요.
음, 그렇죠. 음, 우리 뭐 문협이, 그것은 문협의 주인이 회원들이시죠.
음.
그 다음에 또, 어, 우리 문학을 또 창작을 한, 하면 그 문학의 주인이 또 우리 문인들이 짓기 전에 이제 독자들이십니다.
네. 음.
그래서 독자들이 우선 주인이고 또 우리 문인들도 다음 주인이고 마지막에 이게 이 단기적으로 본다면, 어, 그래서 우리 문인들도 역시 이제 우리 방송하는 음, 좋은 구성원이 되지만 음.
단계적으로. 음.
궁극에는 일반 독자들이 이 방송을 많이 볼 수 있도록 서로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궁극의 큰 목표가 되겠죠.
아. 그러기 위해서는 컨텐츠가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 방향을 취합해서 잘 발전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학이 에, 독자가 자꾸 줄어들고 하는 여러 가지 원인을 살펴보면 너무 딱딱해요.
네. 음.
또 이게 공부라고 생각하고, 그죠?
딱딱해요.
어, 근데 사실 이 문학 속에는 오락 기능이 들어있어요.
아.
오락 기능, 교조 기능도 있지, 교시 기능도 있지만 오락 기능도 있는데, 종래에는 여기 꼭 문인들만 이렇게 방송이 나오는 게 아니고 또 독자들도 참여하게 할 수 있는 어, 그런 프로그램도 동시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문학을 함께 즐기자. 그러니까 제가 이제 소설가니까 쭉 소설을 써왔잖아요.
네. 네.
어, 쓰면서 늘 느낌이 독자가 참여하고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 문학 속으로.
음.
어, 그래서 이거를 할 방법이 없어요. 개인 창작자가.
음.
어, 그래서 제가 문인협회 이사장이 된 큰 포부도 거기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런 자리가 있어야 또 그런 비전을, 어, 말하자면 펼 수가 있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이 방송을 하는 것도 역시 내가 이사장을 했기 때문에 이걸 하게 되는데, 결국에는 우리 문학이 독자가 주인이다 하는 이런 것을 좀 개념적으로 정리가 되어야 돼요.
음.
그러면 이제 우리 문인들의 어떤 그 생각이 거리로 전환이 되었다는 것이 가장 뿌듯한 일입니다.
음. 의식의 전환을 어, 이사장님 임기 동안에 물론 주인은 문인이지만 독자가 우선적으로 주인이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의식 전환이 되었다는 거죠. 예. 예. 음, 음. 그렇죠. 이게 문인들은 좀 약간 거북스러운 말일 수가 있어요.
음.
어, 문인이 주인이 아니고 어, 독자가 주인이라 그러면 지금까지 내 작품이다, 내가 문인이다 하고 이렇게 자기의 가치관을 추구해오던 분들에게 그 전환시키는 일이 쉽지가 않아요.
네. 네.
물론 창작에서 그 작가의 여러 가지 말하자면 어, 큰 의미를 갖습니다만 그것이 결국은 독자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어, 시를, 시인이 시를 썼는데 자기가 읽을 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어, 다른 사람 누군가 읽어요.
그렇죠.
누가 읽겠습니까? 수많은 독자가 읽어요.
그런 측면에서 독자가 주인이다 이런 뜻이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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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 오해할 뻔했습니다.
음, 예, 예.
내 건데 왜 또 이사장님의 설명을 들으니까 합당한 어, 이야기군요.
음, 그렇죠. 예.
그 역할을 우리 한국문협방송이 해야 되겠습니다.
음, 음, 네.
이사장님 그런 생각을 저는 좀 해봤거든요.
음, 예.
임기를 다 마치고 선배나 후배들에게 나는 이런 말 꼭 듣고 싶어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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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요. 어, 뭐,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기가 한 일에 보람도 느끼고 칭찬도 듣고 싶죠. 그죠?
네.
어, 저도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만 우선은, 어, 저를 포함해서 모든 분들이 자기 자리에서 자기 일을 잘하면 가장 좋은 일입니다. 저는 저답게 한국문인협회 이사장은 이사장답게 할 수 있는 일을 했다.
음.
아, 그런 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예.
가장 큰 칭찬인데요.
그래요.
답게, 다운, 그쵸?
예, 예, 예.
나답게, 문협 이사장답게.
예.
이미 들으시고 계시잖아요. <laughs> 건강 좀 잘 챙기시고요.
음, 음, 음,
어떠세요? 문협 수장으로서 또 작가로서 요즘 삶이 어떠실까 궁금해요.
음, 음, 음. 뭐 예전에 지금이나 뭐 이 문인들이 힘드는 것은 똑같습니다.
음. 음.
어, 물론 이전보다는 조금 못한 부분도 있긴 했습니다만 이것이 어, 환경일 수는 없잖아요.
음.
개선해 가면 되니까 어, 좋은 일이 생깁니다.
네.
뭐 농부가 농사를 지었는데 어느 해는 잘 될 때도 있고 잘 안 될 때도 있잖아요.
어, <laughs> 맞아.
그죠? 그러니까 열심히 농사를 잘 짓는 농부가 훌륭한 농부입니다.
작가라면 기본적으로 농부가 농사를 짓듯이 농사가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러듯이 똑같은 삶을 살고 계시는군요.
음. 어, 맞습니다. 예,
음, 우리 한국문협방송 개국했잖아요.
예, 예, 예. 음, 예, 음,
네, 문인을 대표해서 이사장님께서 소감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래 꿈꾸고 또, 어, 고민해오던 일을 실천되어서 참 기쁩니다. 어, 우선 이제 이 한국문협방송은, 어, 회원들이 직접 만드는 프로그램입니다. 회원들이 참여해야 하고 또 좋은 조언도 주시고 또 사랑도 해주시고 이래 해야 이게 성장하고 커갑니다. 음. 어, 우선 저는 지금부터 고민이 시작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어, 함께 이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문학 발전을 위해서 큰 초석이 되는 그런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국문협방송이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회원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 사랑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회원을 대표해서 한국문인협회 임원진들의 좋은 덕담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부이사장이면서 상임이사이신 김민정 시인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문협방송 개국을 축하드리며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지회 지부와 더 많은 의사소통을 교류할 수 있고 문학지 소개 및 문학활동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좋은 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국문협방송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어둠을 밝히는 환한 횃불처럼 문학이 희망이 되고 위로가 되는 프로그램으로 우리나라뿐 아니라 해외까지 각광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감격스럽습니다. 한국문협 문학방송 전문 채널, 작가도 독자도 행복합니다. 문학 세계의 우뚝 솟은 안테나, 언어의 연금술로 크게 빛나길 소망합니다.
한국문협방송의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회원 여러분의 귀와 입이 되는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한국문협방송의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문협방송이 비로소 문을 열었습니다. 문학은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는 방향을 제시하는 등대불입니다. 우리 문학은 앞으로 한 발짝 한 발짝 나가면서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겠습니다.
한국문협 방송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분과의 구천 명 회원을 대표해서 제가 대신 이렇게 감사를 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광복 팔십 주년의 뜻깊은 해, 그리고 한국문인협회 육십오 년에 개국하는 한국문협 방송을 축하드립니다. 이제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해서요, 독자님과 함께, 어, 한국문학의 변천과 혁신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함께 하시면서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한국문협방송 케이비씨 개국을 축하합니다. 우리 문학의 큰 길잡이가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한국문협방송 축하드립니다. 텍스트 시대에서 영상 시대 또 개인 방송 시대가 열렸는데요. 지난 삼월에는 어, 우주선으로 시조를 쏘아 올렸거든요. 그래서 역시 우리 문협방송에서도 어, 우주문학 시대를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한국문협방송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한강의 기적 노벨문학상 소식부터 우주탐사선을 타고 간 시조까지 세계로 미래로 뻗어가는 한국문학, 한국문협방송이 다양한 콘텐츠로 온누리에 향기롭게 빛나기를 희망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문협방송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문학의 아름다움과 깊이를 함께 나누는 소중한 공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문협방송을 사랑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문학은 다양한 정보와 콘텐츠를 바탕으로 해서 발전하기 마련인데 오늘 어, 한국문협 방송을 개국함에 즈음하여 이 두 분야가 폭넓은 독자들을 수용하고 독자가 아닌 다른 분들께도 전파되기를 희망합니다.
해남 백천이라고 깨끗한 물이나 더러운 물이나 모든 강물을 받아들여서 정화하면서 깨끗하고 아름다운 바다와 같은 한국문협방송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한국문인협회 육십오 주년 창립을 맞이하여 그동안 숙원사업이었던 한국문협방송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문학이 독자와 세상을 향하여 멀리 크게 길게 뻗어나가면서 문학의 사랑, 문학의 번창을 함께 기원드리고 싶습니다.
문학을 존중하고
문인을 존경하는
사회를 위하여.
아름다운 소리, 한편의 시가 마음을 움직이는 방송, 한국문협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문학을 존중하고 문인을 존경하는 사회를 위하여.